딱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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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닉 딱대! 아, 지금, 나 몇만 점이었지? 나 점수 많이 떨어졌을 텐데. 아, 내 눈! 카운터를 남발하면 이렇게 되는구나. 카운터 하겠죠? 아니군요? 카운터. 카운터 하겠죠? 아이고! 좀 기다렸었는데. 카운터! 아이! 아헤. 아니요, 카무이 나 아닌데요? 나 점수가 많이 떨어졌던가? 왜 이렇게 초보자들만 묻지? 어딜? 쉬고 오면 살짝 는다고요?
やっぱりお前は抜群だな。
언제 420만 점 왔네요. 뚝배기 딱 대. 여러분들 뚝배기 딱 대십시오. 아, 예. 아, 예? 아, 예. 카운터! 아, 내가 나온파 때 스피샷 괜히 알려줘서 다 스피샷 쓰잖아, 이제.
카운터!
아, 내 눈!
공중뒤!
아, 내 눈!
공중업! 딱대, 딱대, 딱대! 딱대! 딱대, 소닉 딱대. 슈퍼 소닉. 하! 아, 1, 1, 4개요. 1, 4개요. 수정했어요, 수정했어요.
제가 오늘 시청자들 척추 다 접어드립니다. 덤벼보세요. 실제로 한 말.
기다려봐. 진짜로 접어주겠다고. 아! 잠깐, 미안해. 잘못했어. 잘못했어. 척추 접어버리겠다, 진짜로. 척추 접어버린다 했다. 척추 접힌다! 내가. 방 8명 제한인데, 리얼 척추가 내가 잡혀버렸잖아. 1대1의 상황이긴 하거든요? 근데 두투님은, 제가 좀 쉽게 이긴 적이 있어갖고, 일단 제가 좀 파악을 했어요. 이거 진짜 내가 지면 나는 빡빡이다 세 번 한다. 그렇죠? 자, 이거, 채팅, 이거 말 안 하고 진심으로 갑니다. 진심으로 갑니다.
어? 아니야, 난 빡빡이가 아니야! 난 빡빡이 아니야! 와, 타! 나는 빡빡이가 아니야! 아, 난 수북청년단이야! 나는 수북청년단이란 말인 거란 말이다. 꺼져! 꺼! <laughs> 예. 머님은 초보기 때문에 제가 좀 살살, 좀 족대용 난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하면은 무섭지만 데미지가 얼마 들어가진 않아요. 이런 것들이 무섭지만 데미지가 얼마 안 들어간다는 거.
이때 옆으로 들어오시겠죠? 점프해주고 뒤에서 공격하지만 내가 빗나가고 이것도 빗나가고 이렇게 해서 빗나가고 날 잡으시오! 날 잡으세요! 그렇죠! 좋아요! 카운터! 그래서 좀 비등비등 할 때 원투! 자, 내가 먼저 일단 1kill 따줍니다. 자, 그렇죠. 후딜 캐치하셨죠? 잘하셨습니다. 들어가죠? 못 들어가게 막아야죠. 그렇죠! 잘하고 있어요. 좋아요. 어차피 마지막 속은 내가 가져가면 되니까 비등비등하게 내가 해서 이기면 되는 거거든요. 좋았어요. 자, 이제 KO 펀치로 죽이면 됩니다. 이때 한 40%까지만 채워도 될 거예요. 내 KO가 없어지나? 아, 이런. 잠깐만요. 오케이, 나도 이제 진심한다. 진심 가겠다. 끼! 아. 아! 아! 가하! 아래 스매시! 옆 스매시! 아래 스매시! 하타! 옆 특수이었죠? 아래 스매시입니다! 카운터! 잠깐만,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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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
이제 스톡이 하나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진심으로 하겠습니다. 실제로 한 말.
진심으로, 진심으로 접대한다는 말이었고요.
Warning, warning. This is not a test.
혹시나 대난투 초보자분들 있으시면요, 이분 조심하세요. G라고 올리시는 이분 조심하세요. 이분은 그 온라인 매치 깡패입니다. 아, 잠깐만. 봐봐요. 개깡패잖아, 이거.
아이! 아! 가이디안님, 울프 왜 이렇게 잘해? 가자! 아! 우와! 진짜. 리틀맥으로 어떻게 메테오를 넣어.